어디니까 구름이 이렇게 싹 가셨는데, 구름이 또 가시고 나니까 또, 중국까지 보이는 것 같으네. 중국까지. 이야, 엄청나네. 여기도 집 한 채가 있네. 집 한 채가 있어. 이것도 집터네. 집터. 오. 야, 이것도 집터네. 이렇게. 오. 집터야. 담당 이렇게 써놓고. 안개가 또 벗어나니까 또 어이구, 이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강아지 왔어? 강아지 왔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안녕하세요.
아이고 강아지 아이고 이뻐. 잘생겼네. 엄청 잘생겼네. 아, 이쁘네. 아이고 이뻐. 아, 이뻐. 아, 이쁘다 보니까 알아듣네요. 아, 이쁘네. 일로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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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가자. 아, 이쁘다.
누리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이씨요. 고개 숙였어. 아이고, 아, 똑똑하게 생겼는데? 어이구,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 이뻐. 뭐 먹었어, 오늘? 뭐 먹었어?
돼지고기 먹었어.
아, 얘 이름이, 아니, 전,
누리.
얘, 저 뭐요? 이거 무슨, 아니, 누리인데, 무슨 과요?
누리, 이름이 누리. 잡종이.
진돗개 같은데?
진돗개하고 스파트하고 잡종.
아, 똑똑하게 생겼는데, 얼굴 보니까.
순이, 순이.
어이구, 어이구, 누리야, 누리야. 알아들어? 누리?
누리 안녕하세요 했어?
아, 여기서 오래 사셨나봐요?
아니요, 저도 여행 가기.
아, 여행객이요?
저도 3년 전에 여행 왔는데 자전거 타고 왔는데 자전거 타고 안 나갔어 지금까지.
자전거 타고요? 아, 배에다 싣고?
예.
이야, 대단하시네.
그래가 얘가 이제 집이 됐어.
아유, 그렇고, 하고, 그러면 여기서 머무시는 거요?
예?
여기서 머무신 걸?
꽃나무 심지.
이야, 대단하시네. 그 좋아서 그냥 안 나가시는구만요?
그렇지.
아,
어지도 저 밑에 보이지?
아,
아까 이게 막 징겨주고 있어.
예.
빈집이거든.
아, 글쎄, 강아지는 짖는 소리는 났었는데.
예, 여기 있어. 그때도 이거 만들고.
참. 야, 여기도 빈집들이 많네.
예. 전부 다 빈집이지, 옛날.
예, 그럼, 아니, 집을 그럼 사서 오신 거예요?
그렇지, 시어듯이.
아, 세 얻어서?
예.
아니, 어디서 오셨까요?
서울에서 왔어요.
아, 서울이요? 오늘 관광객들 서울에서 무진장 오셨는데?
많이 볼 수도 있고.
어, 어,
이렇게 살지, 안 나가요.
좋으시겠네, 혼자. 참.
서울에 살지.
아, 사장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가뇨?
70 하나입니다.
아, 그런데 그렇게 안 보이네. 이야.
이래 재미로 살면 안 늙어.
아, 그렇지. 그런 걸 신고. 얘 강아지는, 같이 데리고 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
강아지는
샀나 보네.
아직 3살이 안 됐어요. 3살에서 2달 빠지는.
어.
그래보다 그렇죠.
강아지는 그러면 어디서 샀어요?
여기서 태어났는 건데,
와, 그래서 한 마리 얻었구만.
예, 일구에서 태어난 건데,
이야, 이쁘네. 잘생겼네.
예,
아, 잘생겼네. 앉아, 앉아, 누리 앉아.
어이구, 근데 어디 숙소는 어딥니까?
아이고, 앉았어. 아이고. 에? 여기 누구네지? 다이네인가? 가이네인가?
따인이 아닌가 그거 저번에 섬누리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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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말도 잘 듣고. 앉았어? 아이고, 새끼.
누리 안녕하세요 해라.
안녕하세요 했어. 아, 입이 잘생겼네, 얘는.
아, 잘생겼어.
차, 몸매도 잘 빠지고. 안녕하세요 했어? 자, 어제 오니까 짓고, 낯선 사람들은 일단 짓고.
유튜브 하시는
예, 예, 예.
저도 유튜브 그 누구야 박하다 그 사람 그 보고 그래가지고 이거 아 가거도 한 가야 돼.
아, 옛날에 마카도도 여기 왔었나 보죠? 어, 두 번 왔었죠?
그 사람 처음에 왔는 거 보고 그 사람 찍어놨는 거 보고 아 그래가 잘못하고 이래 한 가보자 이래가 내려왔는데 그 사람이 다시 왔더라고.
아, 예. 그랬구만.
그래서 우리 집에서 한잔하고 갔어.
음, 음. 어우, 잘생겼네. 뭐, 다리를 긁어? 뭐, 말하자고? 말 시키라고? 말 시키라고? 아. 그래서, 그러면은, 사장님은 뭐, 물건 같은 거 뭐 사러 어디로 가셔요?
아 물건이야.
예.
이거 잘 와요. 뭐 보내달라 하면 다 보내요.
어, 택배로 광주에서?
서울에서 광주에 목포에서 갈 수 있는 거 목포에서 오고 아니면 전부 서울에서 그렇죠.
어, 서울서요?
예.
어, 그럼 사모님이 붙여주시나 보네.
기도 하고 신기도 있고.
어,
예.
참.
이거 하는 건 아주 구매하는 건 좋아요.
무조건 주문하면 택배로 주문하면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면요?
택배로 해도 오고. 이거는 우체국 택배라 해야지 안 돼요.
어, 그렇지.
우체국 택배는 집까지 갖다 주고,
아, 이거.
다른 거는, 다른 것도, 롯데는 집까지 안 갖다 주고, 롯데는 여오마 배에 찾으러 가야 되고.
아, 일부러? 어, 그럼 우체국 택배가 그중 낫겠네.
예, 우체국 택배라 해야 돼. 우체국 택배는 바로 오고 그런데, 다른 택배를 하면 목포 우체국에다 위탁해가 다시 오긴 해.
음, 아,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잉?
시간이
어,
이거 구매하는 것도 그런 것도 있고 일상적인 거는.
재밌게 사시네. 저.
예, 야하고 늘 산에 하면 매일
예, 똑똑해서 뭐 산에 데리고 가면 뭐 이런데 멧돼지들 없잖아요.
산에 멧돼지는 없어요. 쪽제비가 많아요.
아, 쪽제비.
쪽제비하고 뱀이 많아요.
아, 뱀도 있어요?
예, 새 산무사라고. 새는 줄어들긴 했는데. 예.
야, 나 산에 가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고생했는데?
혹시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조금 있으면 거머리 있고 하면 그래 있고 못 가요. 거머리가 사방에서 달라붙어.
그 머리가요?
예, 산거머리가 있어갖고 이렇게 좀 있으면 완전히 무장해가 이제
어, 어, 야, 그 머리가 그렇게 많아요?
거머리가 나무에서도 떨어져.
어.
그런데 뭐 모기도 있는데 모기 같은 건 뭐 어디나 다 있는 거고, 여 거머리는 좀 무서운 거.
야, 아니, 달라붙어서 그러면 그게 뭐 피 빨아먹어?
피 빨아먹지. 피 빨아먹어도 괜찮아요. 여기 피도 뭐 자기도 모르게 빨아먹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보면 한 마리 더 가면 그냥 막 배가 터질 때까지 먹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랬더니 그러면 위에다 만지다 보면 옷 안에서 터져버려요.
그렇지. 아, 피가 흐르네.
터지면 이제 옷이 그만.
아니, 나 저 풀밭에서 잤는데?
자동인 지금은 괜찮아요. 조금 더 있어.
아, 지금은 괜찮아요?
조금 더 있어.
음, 참. 그, 요로에서 일로서 이렇게 끝에까지 가면은, 일구 나와요?
일부. 그래 가다가 그 상거리인데 이 산을 넘어가면 그러면 이제 상구 나오고 등대 나오고.
예. 그 멀은가요?
예?
멀어요?
어디에 목표지가 어디라요? 목표를 어디로 잡으려고 그래요? 등대로 잡으려고 하면
등대는 멀고, 등대는 얼마나 걸려요?
등대 요 길로 요리 넘어가면 1시간 한 1, 20분.
어, 쉬웠고. 음,
저 돌아가면 한 3시간 큰 길로 가면.
어. 그, 요 산 타고 이렇게 들어가면요?
근데 요리요.
요 산 타고 중간까지 어제 갔었거든?
아, 중간까지 갔어요. 그럼 계속 올라 거리 넘어가면 산 정상 나와요.
예, 예. 어, 예,
정상에서 내려가면 상부마을 나오는데
예.
그 표지판이 있어. 이정표.
어, 상구라고.
가다 보면 대리마을, 대풍마을이라 대풍리라 저 있어.
대리마을. 어,
그러면 거기 가면 가다가도 이정표가 있고 가다가 또 정상까지 거기 가갖고 등대로 내려가는 길도 있어요.
그건 너무 걸리겠네. 그렇게 되면 시간이.
그거 갔다 오면 하루 잡아야 돼.
아, 하루 잡아야죠.
잡아.
그러면은 여기 3구까지는 한 2시간?
예, 그냥 적당한 속도로 가고 가면 큰 길로 막 가는 거예요. 큰 길로 가다 보면 고개가 있는데 그 상거리.
아, 요 산으로 이렇게 타지 말고?
아, 산으로 가면 상구 가는 길이, 산으로 가도 그 정도 하면 돼.
산으로 가는 게.
산으로 가도 상구 가는 거 그 정도 하면 돼.
그러면 이 길 타고 이렇게 쭉 가면은?
아, 큰 길 따라가면 길이 편하지, 그러면.
예.
그러면 큰 고개도 없고.
오히려 더 편해요, 그게? 응.
그래, 여기 가면 요 석가재라고 있어. 거기서 상거리인데 큰 길 따라 쫙 따라가면 넘어가면.
아, 그럼 시간 많이 걸리겠네.
또 아마 2시간 더 걸리겠지.
야, 2시간?
2시간 반, 3시간 가까이 해야 돼. 이리 넘어가도 3시간 해야 돼.
2시간? 3시간? 어휴, 엄청 걸려.
이리 가면 길이 아주 험하게.
대나무니 뭐니 엄청나더라고.
저편에 대나무 없고 대나무는 요 앞에요, 막.
응.
저걸로 가면 막 대나무 없어.
없고.
대나무는 여기 뭐 1, 200m. 뭐 상구 가려면 상구를 목표로 가려면 큰 길로 가는 게 낫고, 이게 등산을 이제 등산도 하고 간다 하면 이리 체력이 돼야 등산.
최대 길이가.
<laughs>
어, 참.
점심 잡쌌어요.
예, 그냥 대충 먹었어요.
예.
<laughs>
자기네 집에 어제 밥 해줄 때까?
아, 요즘 새끼 다 해주던데요?
아, 어제 계시는구나.
예. 아니, 엊그저께 목포에서 같이 들어왔어요.
어.
음.
어제 그거는 한 놈이던데, 나갔다 한 놈이던데.
음.
어, 그 맞아. 그럼 그 밥 해주면 그거 제일 낫어요.
반찬도 잘 나오던데. 반찬.
예, 자기들이 고기를 잡아오니까, 첫째로.
아, 지금 이런데 가야 지금 배 돌아다니는 배들은 관광 오신 분들은 한 바퀴 도는 건가?
아니, 저 낚시배.
낚시배요?
예, 예, 전부 다 이제 갯바위 갖다 대주고, 아니면 이건 선이고, 소형어 선이고. 그래, 좋아해. 아, 나 먹어봐라.
낚시배는 그럼 타려면 어디서 타는 거예요?
낚시배는
저쪽 항구로 나가야겠네?
일부에 가야 되지.
아, 일구?
저도 낚시하네, 저 선, 배낚시죠. 하잖아. 저거 성동반도, 이게 성동반도, 성동반도 같이.
저까지 갔다 왔어요. 저 끝까지.
저까지 못 가. 저 돌탑 있는데 저까지 가기가 쉽고.
예, 싣고 그
그 넘어 가려면.
넘어서 갔었어요. 그래도, 아이고, 상당히 위험하던데.
그까지는 가면.
어.
돌탑 거까지가 한계야. 일반 사람들은. 등산객들은 거기까지도 가는데.
아까 그 동생은 거기까지 넘어갔어.
그래서 그거는 위험해. 그런데 위험한 건 내가 안 해야 돼.
아, 위험하던데. 아, 길 미끄러우면은 난리 나갔던데. 자.
요 집에 엄마 계시고.
예, 어제
내하고 이 마을에 둘이.
그 할머니 부하시오. 자, 아이고, 일을 얼마나.